시인 박화목은 어린 시절을 생각하며 짤막한 한 편의 서정시를 완성한다. 그리고 고민 끝에 옛 생각이라 제목을 붙인다. 시를 건네받는 순간부터 고향 황해도의 보리밭을 떠올렸던 윤용하. 그러나 그는 제목을 옛 생각 대신 보리밭이라 고쳤다.
거기다가 보리밭이라고 써가지고 오셨더래요. 오선지에. 그래서 아유 이게 왜 보리밭이라고 썼느냐 그러니까 아, 얘 생각보다 보리밭이 좋겠다고 그러니까 그 박형 괜찮겠느냐고 그러니까 아 좋다고 참 좋다고 그래서 보리밭이 탄생된 거예요.
그렇게 박화목의 시 옛 생각은 가곡 보리밭으로 태어난다. 하지만 6년 뒤 발표된 박화목의 동시집에는 여전히 옛 생각으로 남아있다. 힘겨웠던 보릿고개와 전쟁의 아픔을 함께 견디며 더욱 깊고 단단해진 노래 보리밭.
이것은 창작 당시 그때나 지금이나 역시 친근감을 갖는 것 똑같습니다.
늘 봄이 되면 다시 푸르른 보리밭처럼 가곡 보리밭은 여전히 한국인의 가슴에 남아 애창되고 있다.
예, 조영남 씨 모습 뭐 감회가 어떠세요? 저 언제적 모습입니까?
아, 저렇게 젊을 때가 있었구나.
오늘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이 보리밭, 가곡 보리밭의 원제목이 옛 생각이었다는 건데요.
예.
예.
옛 생각은 좀 폭이 넓고 좀 관념적이죠. 그래서 옛 생각하면 사람마다 여러 가지 옛 생각을 떠올릴 수가 있는데 보리밭이라는 어느 특정 공간과 특정 색깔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지목을 해주면 그 보리에 담긴 그 어떤 우리 역사의 애환, 또 어떤 내 시골에서의 추억, 또 보리가 또 대단히 생명력이 강하잖아요. 밟아야 더 잘 자라는 그 푸른색.
그렇죠.
이게 주는 어떤 구체적인 이미지가 머리에 떠오르기 때문에 저는 결과적으로는 옛 생각보다는 보리밭이 더 많은 팬들을 갖게 되고 오래 갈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그러니까 재밌는 게 지금 금방 이 기자님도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보리밭을 떠올리면 이거 있는 보리밭을 떠올리지 않잖아요. 누런 보리밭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
그렇죠.
그렇죠.
항상 파란 보리밭을 떠올리잖아요.
예. 맞아. 거의 그렇죠.
이게 지금 그림에도 지금 파란색이 나오는데 그것도 참 특이한 한국적인 어떤 이미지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.
보리밭에 황혼, 빈 하늘, 저녁놀.
네.
이런 거 막 찌릿찌릿하잖아요.
그림이 떠오르죠. 예.
얘기만 단어만 들어도 눈에 차누나 그 간 사람은 없고 송경아는 없어. 거기 송경아 있어야 되는데 없어. 저녁놀 그냥 빈 하늘만 눈에 꽉 차는 거예요. 이렇게 뒤돌아보면 누가 부를 것 같아서 뒤돌아보면 아무도 없고 빈 하늘만, 노을진 빈 하늘. 아.